고기 소개부터 하겠습니다. 코스트코에서 파는 통목살, 통앞다리살입니다. 정육점에서도 흔하게 구할 수 있지만 아마 코스트코가 좀 더 저렴하겠죠? 모두 2kg, 1.5kg. 하지만 목살은 2분의 1만 사용하기로 했습니다. Rub은 간단하게 당과 smoke 향을 추가해줄 liquid smoke를 넣을 예정입니다. Liquid smoke 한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다음은 코스트코에서 흔하게 구할 수 있는 몬트리올 시즈닝입니다. Smoke 향을 더해줄 파프리카 시즈닝입니다. 130도에서 5시간 정도 익혀줍니다. Stubs 한 통, 수비드 육수 5스푼, 메이플 시럽 2큰술, 스리라차 3큰술. 다 찢어졌으니까 소스 부어줄게요. Sweet Baby Lay's 뿌려줄게요.
지금 만들어 볼 소스는 햄버거 옆에 사이드로 올라갈 감자튀김의 버터 허니 소스입니다. 지금 후라이팬을 달궈주고 버터를 후라이팬에 골고루 두릅니다. 두 번째로 설탕을 한 큰술 정도 넣어줍니다. 세 번째로는 꿀을 한 1.5티스푼 정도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불을 너무 센 불로는 안 해주셔도 되고 약불로 해주면서 천천히 은은하게 끓여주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불을 끄고 연유를 한 큰술 넣어주시고
이렇게 햄버거 완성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만들 것은 집에서도 편하게 만들 수 있는 청포도 에이드인데요. 일단 뭐 재료부터 소개를 하자면 설탕 시럽이랑 이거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. 청포도 즉 시럽. 네. 트레비는 마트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거니까 뭐 재료는 뭐 이 정도 될 것 같고, 일단 들어가는 순서는 청포도 시럽부터 한 2스푼에서 3스푼이면 될 것 같아요. 설탕 시럽 이거는 한 3스푼에서 4스푼이면 될 것 같아요.
저어주는 건 이 정도면 될 것 같고, 이게 그냥 먹으면 너무 달기 때문에 즙 좀 짜줄게요. 허브는 딴 데가 아니라 한 중간쯤에 넣는 게 가장 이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네.
제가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이거 벨기에 와플인데요. 요즘 핫하기도 하고 또 이걸 집에서 직접 만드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쿠팡이나 이런 데서 그냥 생지를 사다가 에어프라이기나 오븐에 한 15분에서 10분 정도 구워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오늘 올릴 재료는 여기 그릭 요거트하고 여기 수제 블루베리 잼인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졸여야 돼요. 이거를 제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너무 많아버리면은 또 이거 너무 쳐버려가지고 그릭 요거트가 특성 자체가 그래가지고 살짝 위에 그냥 익는다는 표시만 내주듯이 그냥 무심하게 올리면 되고, 이것도 너무 달아요. 이거 설탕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그래서 이 정도만 올리면 될 것 같아요. 네. 아까 만든 청포도에이드랑 벨기에 와플이 또 잘 어울리니까 함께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되게 초조한가 봐요.
저 원래 막상 시작하면은 컷!
촬영 시작할게요.
뭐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.